안녕. 찰리는 오늘 목욕하러 미용실에 갑니다. 일로 와봐. 찰리 미용한 지 딱 한 달 정도 됐는데 다시 원래 털이 원래대로 원상복귀 됐어요. <laughs> 원래도 올빡은 안 하고 가위컷 정도만 하고 이 뭐죠? 이 클리퍼도 최소로만 하기 때문에 예상은 했지만 <laughs> 한 달 만에 원래 상태대로 <laughs> 거의 돌아왔네요. 그래서 여름 전에 한 번 더 미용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원래 목욕은 집에서 시키거든요. 근데 우리 미용사 선생님하고 좀 더 친해져야지 여름 미용을 잘 버틸 것 같아서 오늘 찰리는 목욕을 하러 갑니다. 고급스러운 스파도 받으면서 <laughs> 맨날 집에서 하던 목욕을 아주 고급스러운 목욕을 받으러 갑니다. 찰리 인사! 앉아보세요. 찰리 오늘 기분이 어때요? 목욕하러 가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 상당히 우울해 보이네. 잘할 수 있죠? 찰리 오늘 목욕을 위해서 어제 빗질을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괜찮을라나 모르겠어요. 빗질은 열심히 했지만 아마 또 털이 엄청 뿜어져 나오겠죠? 찰리야 어디 가는 줄 알고 이렇게 흥분했어? 빨리 목욕하고 싶어? 그렇구나. 그렇구나, 찰리야. 잠깐만, 찰리야. 저희 집 앞에 있는 벚꽃나무가 너무 예뻐서 이건 찍고 가야 해요. 시원하게 오줌을 싸시는 분? 찰리의 오줌 소리를 들으시면서 아름다운 꽃을 감상해주세요. 개 키우는 사람은 인도로 잘 다니지 않아요. 이렇게 풀이 많은 <laughs> 곳으로 가죠. <laughs> 볼일을 보고 가시겠답니다, 여러분. 카트! 찰리는 여기 뒤에 탔습니다. 여러분 어디서 똥냄새 안 나시나요? 죄송해요. 찰리 똥이 차 안에 있어요. 버릴 데가 없어가지고 차에 싣고 갑니다.
녹화를 시작합니다.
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원래 차 타기 전에는 한 1시간 전에는 나와서 산책을 길게 하고 가야 되는데 멀미 때문에 제가 게을러서 그렇게 잘 못해요. 미안하다, 찰리야. 개를 키우려면 아주 아주 부지런해져야 합니다. 차가 조금 막힐 것 같으니까 얼른 출발을 해볼게요. 아, 푸들이 두 마리나 나왔어. 이 동네는 너무 귀여운 게 아저씨들이 강아지들을 산책을 많이 시키세요. 지금 나오신 분들도 두 분 다 아저씨야. 아저씨와 푸들의 조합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어제는 스피츠 친구도 만났어요. 여기 아파트 안에서 찰리보다 되게 조그만하게 생기고 약간 남자인데 되게 여리여리하게 생긴 애였거든요. 근데 다른 강아지를 좀 무서워하는 애인데 막 궁금해가지고 찰리한테 막 킁킁킁킁 냄새를 맡는데 찰리는 또 막 거기서 허세를 부리면서 뒷발차기를 막 하면서 엄청 멋진 척을 하더라고요. 한 시간이 좀 넘게 걸렸어요. 차가 엄청 막히네요. 찰리 너무 고생했다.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. 찰리 고생했어. 우리 찰리 고생했어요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, 침 흘리는 거 봐. 아이고, 내리자 내리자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귀여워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기죠, 오기죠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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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약간 고민하고 가냐? <laughs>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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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힘이 너무 좋아. 언제 이렇게 자랐어, 털이? 나갈 거야? <laughs> 목욕할 거야, 오늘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 먼 길 왔어.
손! 이쪽 손! 이쪽 손! 옳지. 잘했어. 아이, 쪼조야, 아이, 쪼조야. <laughs> 쪼조야. 이거 마법의 욕조네. 다 들어가네. <laughs>
<laughs> 왜 이렇게 흥분했어? <laughs>
오늘 기분 완전 하이 하이.
진짜 웃긴다. 안에서부터 난리가 났네.
응. 계속 문 좀 열어보라고.
<laughs> 줄을 할 수가 없잖아, 찰리야. 가만히 안 있어.
귀여워.
잘했어요.
완전.
오, 다행이다.
엄청 잘했어.
아, 다행이다, 진짜. 아이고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배변 봉투 안 가져왔어. 차로 다시 가야 돼. 어휴, 위급 상황이었다. <laughs> 결국 차까지 못 뛰어가고 중간에 똥 싸가지고 얼른 차에 뛰어가서 배변 봉투 가져왔어요. 찰리는 오늘 잠을 푹 자겠어요. 목욕 잘했으니까. 찰리야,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 잘 자.